가슴에 대못을 박다.
빅데이터 기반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 1위 박서진의 빛나는 성과와 팬덤 사랑. 한국의 빅데이터 기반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에서 46주차에 걸쳐 1위를 차지한 것으로 밝혀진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31건의 보도를 기록하며 열독률 60,357점, 독자 추천 15,801점, 기사 댓글 1,108점, 리트윗과 클릭 330점, 스타 서베이 63만 7,117점, 그리고 기사 후원 700점을 얻어 도합 71만 5,413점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스타 서베이에서 1위를 차지한 박서진은 그동안의 활동을 통해 뚜렷한 존재감을 드러내었습니다. 이외에도 박서진은 열독률에서 2위, 독자 추천에서 2위, 댓글에서 3위, 리트윗에서는 32위를 기록하며 다양한 부문에서 선전했습니다. 그 결과 박서진은 이번 빅데이터 집계를 통해 브랜드킹 13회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지난 기간 동안 안정적인 활동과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꾸준한 팬덤의 사랑을 받아들였음을 입증하였습니다. 팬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한 박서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도약을 이룰지 예상되는 가운데 그가 얼마나 더 큰 성과를 이룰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순위에서 2위를 차지한 황영웅, 3위를 차지한 최수호를 비롯한 상위 12 가수들도 높은 브랜드 가치를 유지하며 특히 박서진과 함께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들 가수들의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에서의 성적은 각자의 인기와 활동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기반의 순위는 가수들의 대중적 인기뿐만 아니라 광고주에게 중요한 지표로 작용합니다. 스타 브랜드 가치는 광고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이는 해당 스타를 광고 모델로 활용할 경우 브랜드의 상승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중대한 사건을 통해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기타 상위 가수들이 꾸준한 활동과 팬들의 지지로 얻은 높은 브랜드 가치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은 한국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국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전망입니다. 앞으로 박서진의 도약과 성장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그의 활약을 지켜보는 시간이 기대됩니다. 한편 플러스타 박서진 2023 모든 시상식을 휩쓸 대한민국 대표 솔로 아티스트. 각종 시상식에서 가수 박서진이 보여줄 활약에 기대가 커지고 있다. 6일 내 스타 응원의 모든 것 스타 투표 웹서비스 플러스타는 지난달 16일부터 이달 5일까지 진행된 투표 2023 모든 시상식을 휩쓸 대한민국 대표 솔로 아티스트는 의 결과를 발표했다.
투표 결과 박서진이 42,100 실버 포인트로 1위를 차지했다. 이어 진해성과 영탁이 각각 38,830 실버 포인트와 2,500 실버 포인트로 2위와 3위를 기록했다. 박서진은 결과에 따른 리워드로 오는 13일부터 19일까지 명동 초대형 전광판 서포트를 받게 됐다. 한편 플러스타의 모든 주간 투표는 매주 월요일 오전 10시 새롭게 시작한다. 추천인 코드를 사용하여 신규 가입 시 기존 가입자와 신규 가입자 모두에게 포인트를 지급하는 친구 초대 이벤트도 진행 중이다. 자세한 내용은 플러스타 홈페이지 또는 플러스타 트위터에서 확인할 수 있다. 박서진은 지난 2013년 첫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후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TV조선 미스터트로트에서 현역 후에 A조로 참가한 박서진은 본선 2차전에서 안성훈에 패배해 탈락했다. 탈락 후 박서진은 2023 장구의 신 박서진 쇼, 광주 2023 장구의 신 박서진 쇼, 대구 공연을 개최해 팬들과 만났다. 박서진은 미스터로또에서 황금기사단 단장으로 출연하여 어마어마한 시청률을 기록하며 예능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2 이전에도 이미 3만 명 이상의 거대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던 박서진은 현재 4만 명 이상의 팬으로 성장하면서 국민 가수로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그의 팬덤의 숫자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모범적인 행동으로도 꼽히며 팬덤의 원조로 꼽히는 것이 돋보입니다. 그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인지도와 화제성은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국민 가수로서 빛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가수로서의 성공과 함께 예능계에서도 성장하며 대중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향후 활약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가운데 팬들은 항상 박서진을 응원하며 그의 더 큰 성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